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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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오빠 말 안 들었어? 왜 그래? 응? 왜 그냐고? 왜 그래? 약손, 너 왜 보리를 그렇게 잡어? 넌 또, 넌 또. 참. 너네를 왜 그래? 응? 왜 그러냐고? 보리, 너 오빠한테 까불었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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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손, 응? 보리가 말을 안 들어? 응? 응? 밖에 깍깍 하고 있네. 너 왜 그러는데? 눈에 눈곱은 끼어가지고. 보자. 보자, 보자. 음, 자식이. 깍, 깍. 어우, 저 새 날라다니는 거 봐봐. 응? 새 날라다니는 거 보이지? 너도 올라왔어? 응?
노는 거였냐? 어? 노는 건데 그렇게 피 터지게 싸워? 보리야, 이 오빠한테 뭐 잘못했어? 잘못한 거 없어? 응? 잘못한 거 없는데 오빠가 왜 그렇게 널 잡어? 약손, 보리 잘못한 거 없다는데? 응? 음, 참네, 진짜. 너네 둘이 사이를 알다가도 모르겠다. 엄마? 뭐지? 너네 뭐야? 응? 응? 발은 이뻐가지고, 응? 왜 동생을 그렇게 잡어? 왜 우리 보리도, 아이고 이뻐. 응? 아이고 이뻐. 약손, 보리. 음, 냄새 맡고 있어? 어이구, 돼지. 응? 응?
응? 약손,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? 응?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게 보리를 잡았어? 응? 너는 왜 오빠 말을 안 들었어? 응? 왜 오빠 화나게 만들었어? 응? 그래서 보자. 아이고, 사이좋게 지내. 응? 사이좋게 지내라고. 싸우지 말고. 알았지? 아이고, 미안. 오빠 말 잘 들어. 알았어? 오빠 말 잘 들어. 사이좋게 지내. 동생 잘 데리고 놀아. 싸우지 말고. 알았지? 둘이 화해. 싫어? 네가 왜 싫어? 오빠한테 잘못했어. 해. 에이구, 오빠야. 왜 무섭게 그래? <laughs> 너 왜 무섭게 그래, 오빠야? 응? 야, 그거 비비지 말고, 임마. 이리 와. 야, 그거 손대지 마. 안 돼. 오오오오. 화 안 풀렸어? 응? 화 안 풀렸어? 응? 또 한 대 때려줄까? 언제 때려줄까? 이러고 있어? 보리, 약손. 왜 그래?